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의 중반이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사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드온의 믿음을 세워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사기 육 장은요, 기드온과 관련해서 세 가지의 사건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와의 대화, 그리고 여호와의 제단을 세우고 바알 제단을 파괴하는 사건, 기드온의 믿음을 확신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표징, 이러한 사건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어떤 일을 시작하실 때 급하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항상 조급하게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다지시고 그 다음에 순종하게끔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옷니엘, 에훗, 삼갈, 그리고 드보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의 특징은요, 모두 연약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자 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주인공 기드온도 마찬가지죠. 기드온도 믿음이 처음부터 뛰어나거나 좋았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등장을 보세요. 그는 밀타작을 포도즙 틀에서 할 정도로 옹색한 사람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그의 아버지는 바알 신상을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집안과 그러한 성격에서 이제 미디안의 총공세를 막을 수 있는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지금 하나님께서는 누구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바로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게 되자 조금은 불만이 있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미디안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토굴 생활을 할 정도로 이스라엘을 비참하게 내버려 두신 하나님께 실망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정확하게 답변해 주십니다. 나는 너희들을 절대로 버리지가 않았다. 너희가 나를 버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은 우리에게 지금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필요하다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대답을 십이 절에서 이렇게 기드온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기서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누가 이 주인공이 된다는 것입니까? 바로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너가 큰 용사다. 너가 이 세대에 내 백성을 구원할 모세로 내가 쓸 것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기드온처럼 하나님을 오해하거나 원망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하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왜 도와주시지 않는가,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의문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거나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살펴주시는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문제는요, 바로 고난에 사로잡히게 되면 이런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나를 떠나셨다라고 하는 이러한 유혹에 빠져넘어가기 쉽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러한 처지에 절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 떠나신 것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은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셔서 그에게 능력과 지혜와 힘을 부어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보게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드온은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가나안의 신상인 바알 신상을 부서뜨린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기드온은 이제 하나님께 놀라운 부르심을 받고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제단이 바로 여호와 샬롬이죠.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이제 더 이상 기드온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도록 버려주셨다고 더 이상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을 예배할 때 평화를 주신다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관념으로만 끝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의 땅에 버젓이 세워진 가나안의 제단을 무너뜨리고 여호와만을 경외하도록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요, 바알 신상을 파괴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제단은 기드온의 아버지가 만든 거라는 거예요. 기드온의 아버지인 요아스가 가나안 신들을 숭배하기 위해서 제단과 우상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사사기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혼합 종교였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신을 섬긴다고 자기의 하나님을 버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둘 다 제사를 드리면서 둘 다 이 신들을 인정한 것이었죠. 그리고 나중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우상 숭배와 함께 결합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공식적으로 예배했지만 가나안 신들의 우상으로 놓고 그들을 숭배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명령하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삶의 모든 영역의 주로 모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드온은 이 바알 신상을 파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믿음의 순수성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행복의 요건으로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아무것도 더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마술램프의 지니처럼 생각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만을 온전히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자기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되자 하나님의 뜻을 실행에 옮깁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칠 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비록 기드온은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얼마 못 가서 기드온은 정체가 다 탄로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곧장 기드온을 끝장낼 기세로 기드온의 아버지를 찾아가게 되지요. 그러나 요아스가 자기의 아들을 위해서 일어서게 됩니다. 바알이 정말 신이라고 한다면 이 일에 대하여 그 신이 직접 나설 것이라고 말해준 것이죠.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 가운데서 선택을 해야만 했었죠. 하나님의 택하신 리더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가나안 땅의 거짓 신들을 계속해서 따를 것인가. 이 시기에 미디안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믿음이 연약한 기드온은 상황이 이렇게 되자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에 대해서 흔들리게 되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이 일에 대한 표징을 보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의 요청을 두 번이나 재확인시켜 주죠. 사실 이 기드온의 요청은 숨은 의도가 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다른 신들처럼 자연의 여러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자연의 모든 힘들 위에 주권자이심을 보여달라는 그런 요청이었던 것이죠. 기드온은 정말 하나님의 본성을 이해하기를 정말로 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실로 기드온은요, 자신이 지금 믿음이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이 사건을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이 내리기 위한 단순한 방법으로 이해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 이런 해석보다 기드온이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그의 갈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큰 그림을 보여달라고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요청한 것으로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드온은 자신의 믿음을 세워달라고 도와달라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은혜로 두 번이나 기드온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똑같은 요청을 할 때에도 하나님은 은혜로 이렇게 응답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알려주세요. 믿음을 나에게 주세요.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면요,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곤고할 때도 하나님의 약속과 임재는 건실하게 우리를 세워가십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기도할 것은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길 원합니다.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됩니다. 분명하게 짚고 갈 것은 확실하게 짚고 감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이 세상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곧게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드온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믿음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더욱더 믿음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우리의 믿음이 정말 연약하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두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이 기도를 정말 기뻐하실 것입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